내가 무슨가 보죠.
자, 462번 몇 개만 하자, 몇 개만. 짧은 거. 자, 462번 보세요. 자, 마이너스 2하고 x가 자, 2 사이 범위. 자, fx 최고차 a로 묶어요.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2b x, 그죠? 자, b제곱, b제곱, 그리고 뒤에는 3. 자, 꼭지점. 자, b, 마이너스 a b제곱 플러스 3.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 상황이에요. 자, 근데 지금 봐봐요. 그러면 지금 얘가 아직 결정이 안 됐어요. 부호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얘도 모르는 상황이에요. 대칭축은 x는 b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그 상황이 어떻게 돼 있느냐에 따라서 지금 여기서 최소값이 마이너스 5라고 했고 요 안에 있는지 없는지 우리가 살펴보면 되겠죠. 그죠? 자, 그럼 첫 번째, 자, 봅시다. A가 양수라고 합시다. 자, 2차라고 했으니까, 그지? A가 0인 경우는 생략을 해야 되겠죠? 그럼 A가 양수면 그림을 이렇게 그릴 수 있어요. 이렇게. 근데 이제 마이너스 2하고 2라고 했으니까 대충 그림을 만약에 이렇게 그린다고 치면 최소값이 마이너스 5라고 하면 여기 이 범위는 뭐라고 잡아야 돼? 지금 B가 어떻다고 해야 돼요? B가 마이너스 2하고 2 사이에 대칭축이 들어가야지만 최소값이 딱 꼭지점 y좌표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맞아요? 그러니까 A가 양수일 때 그림이 세 가지 경우로 나눠질 수 있을 것. 자, 그걸 판단을 해야 되겠죠. 잘 봐. 그러니까 그림이 지금 에이, 왜 지웠어? 자, 봐봐. 자, 요렇게. 자, 요렇게 돼. 대칭축이 자, 마이너스 2하고 자, 마이너스 2하고 2 사이에 대칭축이 들어간다고 합시다. 자, 요렇게. 그러면 이 B 조건은 뭐라고 해야 되냐면 B는 마이너스 2하고 2 사이에요 라고 얘기하면 된다고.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자, 마이너스 2가 있는데 대칭축이 이쪽에 있어요. 자, A는 뭐라고 했습니까? 양수라고 했으니까 그림은 이렇게 그려지겠죠. 근데 마이너스 2부터 2까지의 최소값이라 했으니까 이때 최소값은 뭐가 되는 거예요? 요 2를 넣었을 때가 최소값이 되는 거겠죠. 이해돼요?
어? 알겠어요? 자, 그럼 한번 보세요. 지금 여기서 첫 번째 b가 자 마이너스 2보다 작은 경우, 자 대칭축이 마이너스 2보다 작은 경우는 마이너스 2부터 2까지 그래프가 요렇게 그려질 거라고요. 요렇게, 요렇게. 됐어요? 그럼 여기서 뭐가 최소값이 마이너스 2에서 최소값을 갖겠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잖아. 여기 값이 마이너스 2가 들어가니까. 됐니? 그럼 마이너스 2를 넣었을 때 값이 마이너스 5다 해가지고 지금 AB 순서쌍 정수를 찾아내면 돼요. 와, 여기 봐, 여기 봐, 여기 봐. 자, 뭐 하라고? 뭐 하라고? 여기 원래식이 뭐니? 원래식이 훨씬 더 간단하니까. Ax 제곱 자, 마이너스 2abx 플러스 3 이렇게 됐잖아. 자, 마이너스 2부터 2까지의 최소값이 마이너스 2를 넣었을 때 여기다 마이너스 2를 한번 넣어보세요.
네.
마이너스 넣어보세요, 빨리. 4a 마이너스 2 넣으면 뭐예요?
플러스 4ab.
4ab 더하기 3 이게 뭐가 된다고? 마이너스 5가 된다고요. 이해돼요?
네.
그리고 묶어. 아, 이거 뭐 어떻게 계산해야 돼? 자, 4a 묶어. 1 더하기 b야. 그 다음 너 넘어가면 마이너스 8이야. 이해돼요? A는 양수라고 했어요. 양수. 그죠? 근데 얘가 정수. 마이너스 날리고 마이너스 2예요. 자, A는 양수. 그럼 양수래. 양수면 뭐 들어갑니까? 양수면 뭐 들어가요? 1하고 2밖에 들어가기, 그죠? 1 아니면 2잖아요. 정수니까. 그죠? 그럼 얘가 1이라고 해요. 얘 뭐 나와야 돼요?
마삼.
A가 1일 때 B는 뭐가 돼야 돼요? 마3이 돼야 되는 요 커플이 하나 탄생. 그 다음에 얘가 2로 잡아요. A를 2로 잡으세요. 2 잡으면 얘가 마이너스 1 되니까 B는 뭐예요? 마이너스 2라고 나오잖아요. 그러면 지금 A가 양수일 때 B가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다. 아니 작다. 이렇게 나왔을 때 만족하는 순서쌍 몇 개다? 요거 말고 요거 하나 이렇게 돼요. 요 B를 마이너스 2보다 작다. 아예 축에 걸치지 않게 뒤로 빼버리자 이런 얘기입니다. 됐어요? 그래서 여기는 하나. 됐어? 그 다음에 두 번째, 만약에 마이너스 2하고 2 사이에 대칭축이 존재한다라고 얘기하면 최소값은 여기가 되겠죠. 그러면 그 꼭지점 뭐가 돼? 마이너스 a b제곱 플러스 3 이게 마이너스 5가 되는 거죠. 됐습니까? 자, 그럼 이쪽 넘겨서 a b제곱은 넘기면 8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여기서 A는 양수라고 했고, 자, B가 될 수 있는 조건이 뭐가 있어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1, 2가 되겠죠. 이 다섯 개라고 얘기했으니까. 그럼 얘 제곱하면 4, 제곱하면 1, 제곱하면 0, 제곱하면 뭐야? 1, 제곱하면 4 이렇게 되는데 이건 말이 안 되죠? 0 되니까. 그지? 이게 지금 B 제곱한 거예요. 그럼 얘 8 나오려면 A 뭐 됩니까? 2. 자, 8 나오려면 얼마예요? 8, 8, 여기는 2, 뭐 이렇게 하면 돼요? 맞아요?
네.
야, 이 중에 A가 양수인 거. 뭐, A 양수 다 되는데요. 그죠? 맞니? 그래서 여기서 몇 쌍 나온다? 네 쌍이 나온다. 자, 여기 요거 한 개, 요거 네 개. 자, 이런 식으로 커플이 나온다. 이런 얘기죠. 자, 그 다음에 또 뭐예요?
0보다 작은.
그렇죠. 자, 대칭축이 어떻게 그려요? 저기 얘기한 게. 자, 마이너스 2하고 2가 있는데 대칭축이 여기 있단 말이에요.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겠죠?
네.
그럼 최소값은 똑같은 형태야. 반대로 생각하자 이런 얘기죠. 그럼 2를 넣었을 테니까 여기다 2를 넣으면 저 꼭대기다 2 넣으면 4a 마이너스 4ab 더하기 3 이게 마이너스 5가 된다.
네.
뭐 이런 식으로 나올 거고. 자, 얘를 4a로 묶어. 그럼 1 마이너스 b 넌 마 8 이렇게 될 거예요. 근데 얘 날리고 마이너스 2 얘도 날리고. 그러면 자, a가 양수라고 그랬으니까 저기 보고 맨 처음에 a가 양수라고 그랬으니까 여기서 얘기할 수 있는 a는 뭐가 돼? 얘는 1 아니면 또 2겠죠? 그럼 얘가 1이면 마이너스 2 되는 게 얘가 마이너스 2 되려면 3은 b는 3이겠죠? 그 다음에 얘가 2면 얘가 마이너스 1 돼야 되니까 b는 2가 되겠죠? 맞습니까? 근데 여기서 뭐라고 그랬어요? 최종적으로 대칭축이 2보다 커야 된다 그랬으니까 이거 날리고 여기다 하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날린다는 게 사실 여기 들어가 있어요. 이 2가. 여기서 날린다는 이 마이너스 2가 여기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얘도 얘도 같이 여기다 떼어버리면 뭐 되는 거죠. 그죠? 그죠? 중복되니까. 그러니까 요거를 여기 있는 걸 떼어버리면 똑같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B 자체를, 요 세 번째는 B 자체를 뭐라고 그랬어? 2보다 크다라고 놓고 설정을 했으니까 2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우자. 여기 써 있으니까. 여기서 지우자. 여기 써 있으니까. 됐어요? 그래서 등호를 가운데 쓰면 여기 4개, 얘는 1개, 그 다음에 얘도 1개. 이렇게 해서 몇 쌍 나옵니까? 여기 위에 게 6개가 나온다. 그래서 A가 0보다 클 경우가 6개의 순서쌍이 나온다 라고 찾을 수 있다고요. 됐니? 알겠어요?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자, 되게 복잡해. 자, 두 번째. 그러면 a가 0보다 작은 것도 생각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럼 그래프 그려보게. 이제 거꾸로 뒤집어서 그리자. 뒤집어서 그려. 뒤집어서 그리는 게 조금, 자, 상황을 보세요. 여기가 마이너스 2고 여기가 2예요. 그러면 지금 중요한 건 누가 더 밑으로 내려왔니? 이게 더 중요한 거지. 그러니까 쟤랑 나눌 때랑 좀 상황이 달라진단 말이에요. 얘는 아래로 볼록일 때 그림은 얘 꼭지점의 y좌표, 그놈이 최소값일 때 아니면 축이 한쪽으로 넘어가서 누가 최소값이 되는지 이렇게 확인할 수 있는데, 거꾸로 뒤집혀 있는 경우는 이 대칭축이 어느 위치에 쏠려 있는지에 따라서 이 시소처럼 왔다 갔다 한단 말이죠. 이 축이 이쪽으로 가면 얘가 최소값이고 이 축이 일로 가면 얘가 최소값이잖아. 그래 안 그래? 어? 그러니까 뒤집혀 있는 경우도 이렇게 세 가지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사실은 아래로 볼록일 때 위로 볼록일 때 따지는 경우가 약간 다르다 이런 얘기입니다. 됐어요? 그럼 그냥 그려보면 돼. 이걸 외울 필요가 없는 거야. 그냥 그려보면 어? 얘는 다르네? 그냥 그렇게 내가 깨달으면 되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래서 얘는 b가 마이너스 2보다 작을 때, 요 사이일 때, b가 2보다 클 때로 나눴는데 얘는 어떻게 나누냐? 자, 니네 혹시 기억나니? 중3 때 배운 거. Ax제곱 bx 플러스 c라는 이 함수에서 너하고 너가 부호가 같으면 대칭축이 어디 있어? 여기 있지? 너하고 너가 부호가 다르면 어디 있어? 여기 있지? 기억나? 기억나? 대칭축 위치? 그럼 지금 여기서 a가 0보다 작으니까 서로 부호가 같으면, 즉 첫 번째 1번 a가 0보다 작으니까 b조차도 0보다 작으면 얘 그림은 어떻게 그려야 되냐면 대칭축을 여기다 그린다고요. 그럼 여기다 그리면 그래프가 이렇게 될 텐데, 그치? 그러면 내가 어디를 두 개를 잡아, 마이너스 2하고 2 사이를 어디를 잡아도 무조건 최소값은 뭐가 된다? 2일 때가 최소값이 된다. 이런 얘기라고요. 알겠어요? 그럼 선생님 이거 얘를 이쪽으로 가면요, 얘를 이렇게 멀리 가면요, 그래도 여기지? 여기에 들어가는 위치가 그냥 내려가는 기울기가 되니까 무조건 마이너스 2하고 2 사이에 최소값은 x에다 2를 넣었을 때가 최소가 된다. 이런 얘기라고요. 알겠습니까? 무슨 말인지? 그래서 이게 대칭축이 위치가 2, 3면, 3, 4분면 쪽에 대칭축이 있을 때 언제가 최소? x가 2일 때가 최소값을 갖는다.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또 두 번째, b가 0보다 만약에 크면 부호가 다른 거야. A랑 B랑 부호가 다르니까 그래프를 어떻게 그려? 여기서 대칭축을 여기다 잡고 그리는 거지. 그러니까 그래프를 이렇게 그렸을 때 내가 2하고 마이너스 1을 아무렇게나 잡아도 당연히 최소값은 뭐일 때? X가 X가 마이너스 2일 때가 최소가 된다 라고 얘기하면 되는 거죠. 그러면 마이너스 2라는 거, 2라는 거 무슨 뜻이냐? 여기다 2를 넣으라는 거야. 결국 4a 마이너스 2 넣으면 4ab 더하기 3, 이놈이 마이너스 5. 그러니까 마이너스 1을 저기다 넣으면 4a 플러스 4ab 플러스 3 이놈 마이너스 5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됐습니까? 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 4a로 묶어서 넘기면 막 8이고 약분하면 마이너스 2고 a가 1 마이너스 b가 마이너스 2다. 근데 a가 음수니까 될 수 있는 게 마일 마이. 자, 얘도 4a로 묶어서 1 플러스 저거랑 똑같아. 계산한 거 마이너스 8 약분하면 마이너스 2고 a가 음수니까 마일 마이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가지수를 따져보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뭐가 나오니? 자, 여기서 몇 개가 나오냐면 여기서 한 개, 여기서 한 개. 자, 뭐가 나오니? 따져볼게.
간단한 문제라서 않으셨어요?
그렇죠. 자, 마이너스 1. 그러면 얘가 얼마예요? 2가 돼야 되죠. 그러니까 b가 마이너스 1이죠. 자, 마이너스 2가 돼야 돼요. 그럼 얘는 뭐가 돼야 돼? 1이 돼야 되니까 b는 0이 돼야 되겠죠. 아, 등호를 어디다 둬야 되는구나. 등호를 여기다 두자. 등호를 여기다 두면 b가 0보다 작거나 같다. 이게 두 개 되고 이게 두 쌍. 그럼 b가 0보다 큰 거 그건 안 잡고 푸니까 얘는 마이너스 1이면 마이너스 2가 돼야 되면 얘가 2가 돼야 되니까 b는 1. 마이너스 1, 2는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2 넣으면 얘는 1 돼야 되니까 b는 0. 그럼 얘는 제끼고 얘는 몇 쌍? 한 쌍 이렇게 존재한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얘도 풀어보니까 뭐가 된다? A가 몇 개? 하나, 둘, 셋, 세 개. 자, 이렇게 답이 나오는 거. 그래서 합해서 총 몇 개? 9개의 순서쌍이 존재할 수 있다. 자, 요런 얘기. 자, 그죠? 뭐, 문제 자체가 나눠서 안 풀 수가 없는 문제니까. 셋. 자, 그 옆에, 자, 옆에 페이지에, 자, 저것도 할 텐데 저건 너무 길어서. 자, 465번 한번 보세요. 자, 한번 쑥 읽어보세요. 465. 자, 쑥 읽어보세요. 빨리빨리 읽어보세요. 자, 읽어보세요. 빨리. 자, 무슨 말인지 한번 읽어보자는 얘기예요. 자, 일단 A랑 B랑 연립해가지고 그 좌표를 알파 베타라고 잡으라고 그랬거든요. 근데 두 완전의 2차 함수 두 식을요, 완벽하게 가르쳐 줬습니다. 그 얘기는 무슨 말이냐? 니네들이 그냥 바로 연립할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그죠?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2. 그러니까 너는 너야 라고 바로 연립할 수 있다고요. 자, 넘겨보세요. 3x제곱 넘기면 마이너스 6x 넘기면 마이너스 6이죠. 자, x제곱 2x 마이너스 2는 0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찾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clears throat> 네. 예? 갔다 오세요. 자, 그러면 지금 여기 봐봐. 이렇게 그려져 있고 그림이 이제 좀 한쪽으로 이렇게 치우쳐 있는 요 두 개의 x값을 알파 베타라고 했을 때 그 알파 베타를 두 근으로 하는 2차 방정식이 바로 이 친구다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예요. 됐어요? 자, 그러면 한번 봅시다. 자, 그림을 그렸는데 선생님 여기 있고요. 여기 그림을 어딘가를 잡아요. 그래서 삼각형을 그렸어요. 그 다음에 여기에 어딘가를 잡아서 삼각형을 그렸습니다. 라고 얘기했거든요. 그럼 이 삼각형, 사각형 두 개, 삼각형 두 개를 합친 사각형의 넓이에 뭘 구하라냐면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는데 생각해 보세요. 봐봐. 내가 여기다 그린 이 삼각형 더하기 이 삼각형의 합이 사각형의 넓이인데 이 삼각형은 어떻게 되냐면 여기 밑변을 갖고 높이를 잡아주는 거잖아요. 여기 밑변을 잡고 여기를 높이를 잡겠죠. 자, 보세요. 이거를 이쪽으로 옮깁니다. 옮기면 어차피 여기도 높이, 여기도 높이. 무슨 말 하고 싶냐? 어디에 선을 그어도 높이 두 개를 더한 값은 일정하다는 얘기죠. 무슨 말인지 알아요? 어? 어디다 내가 세로축을 잡아도 이 삼각형 높이 어쩌고랑 이 삼각형 높이 어쩌고 두 개의 높이의 합은 일정하다는 얘기예요. 그 높이의 합이 뭐냐? 알파 베타의 차란 얘기예요. 차. 둘의 차. 무슨 말인지 알아요? 어? 그러면 이 그림에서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얘기하면 그 최대값에 관계되는 결정적인 요인은 뭐냐? 이게 제일 긴 게 결정적인 요인이 되는 거죠. 어? 이게 길어야 넓이가 커진다는 얘기지 이 선을 어디다 긋는지는 상관없다. 왜냐? 어디다 긋는지 상관있지만 높이는 상관이 없다는 얘기예요. 이쪽을 H1, 이쪽을 H2라고 얘기하면 이게 짧아지고 이게 길어지고 왜? 밑넓이는 똑같잖아. 밑변 길이는 똑같다고. 알겠어요? 알겠어요? 그래서 그럼 이 사각형의 넓이가 최대가 될 때는 어떤 포인트로 생각을 해야 되냐라고 물어보면 결국 이 함수와 이 함수의 y값의 차가 가장 클 때 선을 그으면 h1 더하기 h2는 이 알파 베타의 차기 때문에 그냥 고정값이고 이 변 길이가 가장 길어지니까 넓이가 제일 커진다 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예요. 말 이해돼요? 응?
쌤 방금
잘 들렸죠? 잘 들렸죠? 야, 그러면 이거 진짜 죽어라 외우라 그랬는데 이거 알파 마이너스 베타 이거 절대값 뭐예요? 이거를
절대값 A 4 B제곱 마이너스 4
B제곱 마이너스 4ac B제곱 마이너스 4ac 요거죠?
네.
그래서 루트 12, 2루트 3 이거 바로 나와야 돼요. 외우세요 이거.
네.
예?
네.
아니 진짜로 이거 진짜 이게 중간중간에 이거 되게 많이 쓰입니다.
그러네요.
특히 어려운 문제 할 때. 자, 이거 뭐 기억하세요. 나중에 외우면 되지 그러지 말고
알파 1이에요.
항상 오늘 외우세요. 알파가 1이 아니고 A가 1이지. A가 A. 됐어요. 그러니까 이게 뭘 뜻하냐? 너의 높이와 너의 높이를 뜻하는 H1과 H2의 합이 2루트 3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럼 결론은 아까 얘기한 것처럼 삼각형 두 개의 밑변에 해당하는 이 두 함수의 y값을 구해야 돼. y값의 차를 구해야 되니까 아래로 볼록인 위로 볼록인 그래프가 너고 아래로 볼록인 그래프가 너니까 너에서 너를 위에서 아래로 빼주면 되겠죠. 그러니까 너에서 너 빼라고. 마이너스 2x 제곱 2x 플러스 8 너에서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2 너를 빼주면, 자, 이게 우리가 구하는 이 밑변의 길이에 대한 새로운 hx 뭐 이런 식 함수로 생각을 해보자 이런 얘기죠. 자, 너 빼기 너, 그죠? 너는 뭐야? 플러스 6x. 너는 뭐야? 플러스 6 이렇게 되죠. 마이너스 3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마이너스 1 플러스 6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됐어요. 자, 그러면 이게 뭡니까? 1을 넣었을 때, 그지? 1을 넣었을 때 여기에 x값이 1일 때 여기서부터 여기 간격이 뭐로 결정되는 거야? 9로 결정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됐어요? 그러면 이쪽 삼각형은 뭐라고 해야 돼요? 자, 넓이 구해보세요. 넓이 뭐라고 써야 돼? 이쪽 삼각형. 이쪽 삼각형 S1은 2분의 1 9 곱하기 H1일 거고 S2는 2분의 1 9 곱하기 H2일 텐데 H1 더하기 H2가 2루트 3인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여기다 2루트 3 이렇게 바로 곱해지게 되는 거죠. 됐어요? 그래서 답이 9루트 3 이렇게 K값, 자, 그렇게 나오고, 자, 그거 제곱하래요. 9, 81, 3. 그래서 이렇게 요거 구하는 건 그냥 아무것도 아니고. 됐어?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알겠어요? 자, 뭐 466번.
번도 하고 싶은데 집에 갈 거예요?
네.
자, 다음 주 수요일 날.